해주신 우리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논산은 바로 어린이 천국을 한번 만들어보자. 타 지역에서 우리 논산의 어린이 시설이라든가 또 우리 어린이들에게 지원하는 여러 가지 사업들에 대해서 크게 부러움을 갖고 나도 논산에 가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논산의 철학이고 정책이기도 합니다. 오늘 물놀이장 개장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한테 새로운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 그 환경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꿈을 키우고 또 미래에 큰 동량이 되는데 조금이나마 이 환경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곳은 이제 앞으로 머지않아서 꿈의 그런 지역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가까운 곳에 바로 백제군사박물관의 어린이 인공지능 놀이터가 이제 다 완공이 되어서 곧 준공식을 앞두고 있게 되고요. 바로 이 산놀이 예술촌을 통해서 새로운 예술 체험 또 경험 그리고 또 미래의 꿈을 또 키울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소가 되고, 거기에 글램핑장도 또 생겨서 많은 관광객들이 적어도 1박 2일, 2박 3일은 이곳에서 지낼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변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바로 탑정저수지 출렁다리가 시작되는 그 부분에 바로 어드벤처 키즈파크에서 어린이들 모험 놀이시설이 들어서서 거기는 궤도열차라든가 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모험시설들이 들어서게 될 것이고, 그 옆에는 바로 산림욕장이 들어서서 우리 어른들이 편안하게 휴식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크게 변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리조트는 우리가 꼭 필수적으로 논산의 변화를 위해서 필요했던 사업이 바로 리조트 사업이기 때문에 그것도 아마 조만간에 좋은 소식을 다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큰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수상공원이 생기고 물빛 정원이 이미 오픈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했고요. 또 우리 그 주변에 그 하상 계류장을 통해서 여러 편의시설을 제공해서 많은 관광객들한테 편의를 도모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거듭 태어나는 곳, 그것이 바로 입정 탑정 저수지 호수를 비롯한 그 주변에 바로 인프라 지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우리 논산 시민뿐만 아니라 전국의 많은 관광객들이 논산의 가치를 크게 높이고 또 부러워하는 그런 곳을 거듭 태어나게 할 수 있도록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어린이 우리 탑정호수의 이 물놀이장을 통해서 전국의 많은 분들이 이 물놀이장을 이용을 하시고 우리 논산 기부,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서 기부를 해주시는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젊은 부부가 아이들 손을 잡고 오셔서 하루를 즐기시고 그리고 고맙게 감사하게 잘 놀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서 우리 반대로 우리 논산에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준다고 하는 아주 선순환적 그런 그 시험의 장이 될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이곳 물놀이장입니다. 우리 논산은 바로 이 물놀이장을 비롯해서 시민 가족공원에도 또 다른 물놀이장이 있어서 바로 두 개의 물놀이장을 서로 번갈아가면서 싫증을 느끼지 않고 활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또 원하는 곳, 또 자라나는데 조금 더 구김살 없이 피어날 수 있는 꽃처럼 만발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이 만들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 1호와 우리 김누나? 우리 축하드려요. 김도영? 이도영 축하드리고요. 그래요? 감사하고. 고맙죠? 우리 어른들한테 감사하다고 뒤 돌아서 인사 한번 해볼래요? 뒤로 돌아서. 오늘 또 이 무더운 자리인데도 우리 논산의 후배들을 위해서 또 격려해 주시고 또 용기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 이광남 우리 어르신 우리 회장님이 함께 자리를 해주셨네요. 그 옆에는 또 이각 우리 조합장님 자리해 주셨고요. 우리 김주수 의장단 단장님, 우리 김설중 우리 주민자치위원장님, 우리 김원중 우리 새마을 회장님, 김복덕 우리 분야의 또 새마을 분야 회장님, 그 옆에는 또 우리 도기정 우리 그 소통위원회 위원장님 함께해서 우리 그 또 김영배, 박용배 우리 또 회장님도 같이 함께 해 주셨습니다. 여기 김정윤 회장님, 그리고 국정수 우리 회장님 감사드리고, 또 우리 늘 저와 함께 우리 논산의 변화를 위해서 함께 머리를 맞대고 땀을 흘리고 있는 우리 좋은 우리 훌륭하신 우리 의원님들 함께 자리를 해주셨네. 그 옆에 바로 조용훈 우리 의장님 늘 풍운한 그 인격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귀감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우리 도의회에서 또 열심히 우리 도정을 또 우리 논산시를 챙겨주시고 계시는 우리 오인환 우리 의원님 감사드리고, 그 옆에는 우리 김종웅 의원님, 또 민병철 의원님, 홍태기 의원님, 이태모 의원님, 홍명수 의원님을, 그다음에 장경우 의원님 그 뒤에 또 계시네요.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모두가 다 고마운 분이고 감사하고 논산의 새로운 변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할 것을 약속하고, 오늘은 좋은 날 바로 물놀이장 개장, 그리고 오후 4시에는 방석의 풍산 방산 공장이 바로 기공식을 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으로 기뻐해 주시고 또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